안녕. 지금 여기 트램 타러 왔는데 어, 좀 신기한 게 있어서. 원래 이제 우리는 그냥 동전 넣을 때 그냥 동전 넣고 먹히, 먹힌 게 아니라 그 동전이 내려올 때 있잖아요. 어, 동전 내려 다시 뱉어낼 때 동전을 그럼 그냥 다시 넣잖아. 근데 여기서는 여기가 돈 넣는 거거든? 근데 여기 긁더라고. 그래서 지금 여기 스크래치 진짜 많아. 어, 여기에 놓고 넣기 전에 한번 스, 스크래치를 내는 거야. 그러니까 내, 내가 봤을 땐 평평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, 어, 아, 일단 여기 동전이 편, 테두리가 금이 없어. 그래서 어, 나 저거 타야 되는데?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어, 안 멈추나? 아, 멈추네. 하여튼 특이하다 되게. 안녕.